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평안을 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서 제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아, 부르신 뜻대로 어, 저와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아, 겸손하고 진실하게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합당한 자격이나 어떤 공로가 돼서 하나님 부르신 거 아닌 거 여러분들이 인정하셔야 돼요. 아, 겸손의 이유가 여기 있어요. 충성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부르심은 은혜예요. 은혜의 부르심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혹여 그 직분을 당연한 것처럼 받고 여기고 또 더 많은 것들을 욕심내거나 아니면 그 일 외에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월권하는 것, 특별히 교회의 거룩한 리더십을 이렇게 도전하는 것, 거스르는 것, 이거 하나님이 굉장히 경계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임을 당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가졌던 향로를 다 모읍니다. 여기 보니까 삼십육 절 이하에 보면 다 모입니다. 그리고 제단을 싸는 철판을 만들어요. 왜 그럴까요? 아, 증표로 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제사장이 얼마나 신성한 일인지를 기억하게 하려고 그 기념물을 만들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된다. 이걸 경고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권위주의는 나쁜 거예요. 그건 배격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 특별히 거룩한 권위는 존중돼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무너지면 공동체가 무너져요. 그러니까 이 거룩한 리더십이 무너지는 것을 하나님은 굉장히, 거룩한 리더십이 침해받는 것을 굉장히 하나님은 민감하게 보시고 반응하십니다.
그러니까 교회 생활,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가장 큰 불행은 교회 리더십과 부딪히는 거예요. 목사님과 갈등을 겪는, 갈등을 빚는 거예요. 그러면 끝났다고 봐야 돼요. 정말 대단해요. 네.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예가 있습니다만, 어, 정말 부정적인 얘기 때문에 다 여러분들에게 에, 에, 언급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그런 예는 얼마든지 있어요. 저도 직접 경험했어요. 못났든 잘났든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신뢰하세요. 예. 자꾸 헐뜨지 말고 하나님 세우셨으니까 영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이 직분을 뺏으시겠죠. 아니면 하나님 데려가시든지. 여러분들이 괜히 나서서 하나님의 종들을 건들면 하나님이 기분 나쁘다니까요. 내 종 건든다고 <laughs> 안 된대요. 그건 허용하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월권 안 돼요. 여러분, 목사님에게는 세 가지의 뭡니까? 권위가 있어요. 이걸 목회권이라 그래요. 예배권, 치리권, 인사권이 있어요. 임명권. 그 중에서 예배권. 이것은 절대 목사님 외에는 안 돼요. 예배 형식, 예배 방식, 또 예배에 관련된 모든 것들은 목사님에게 주어진 고유한 권한이에요. 기도하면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결정하고 그렇게 성도들을 이끌죠. 여러분들이 잘 협력하실 수 있어야 돼요. 목회권. 이걸 부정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세우신 권위는 마땅히 존중받아야 되고요. 어, 귀하게 여겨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공동체를 위해서 중요하고 어, 나의 신앙을 위해서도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어, 여러분 어, 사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 고라 무리의 죽음에 대해서 이 모세와 아론에게 책임을 물어요, 사람들이. 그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뭡니까? 모세와 아론 때문에 이 사람들이 죽었다고 생각하고 모세와 아론을 공격합니다. 어, 어떻게 공격해요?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예. 사십일 절 보세요. 회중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그러잖아요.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그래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인정하지 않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죠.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그래요. 모세와 아론이 죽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서요. 어, 그리고는 모세에게 그래요. 저것들 다 멸해버리겠다 그래요. 하나님이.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하죠. 간절히 중보합니다. 그런데 어, 염병, 염병이 시작돼요. 모세와 아론이 아론에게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에 불로 향을 피워서 회중을 속죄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데요. 향로를 가지고 달려가서 속죄하는데 벌써 만 사천칠백 명이 염병으로 죽었어요. 그리고는 염병이 멈춰요. 예. 염병이 안 멈췄다면 아마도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재앙으로 죽었을 겁니다. 모세와 아론이 중보를 통해서 희생이 이 정도로 그친 거죠. 예. 에, 여러분, 이 전반적으로 이 말씀이 에, 어떠한 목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지 아시겠죠? 지금 옛날 같지 않습니다. 전부 다, 아, 뭐, 교회 리더십도 옛날 아, 목사님처럼 그렇게 뭐, 또 옛날 교인처럼 아, 그렇게, 에, 뭡니까? 그런 분위기는 아닙니다. 지금. 그렇지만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은 그 자체로 굉장히 존귀하다. 그 권위, 그의 역할, 그의 사명. 이것을 도전하거나 아, 이것을 평안하게 감당할 수, 어, 감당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거나 아니면 비방하거나, 아, 이것은 하나님 아주 민감하게 에, 여기십니다. 아, 그리고 결국 그렇게 부정적으로 어, 리더십을 도전하는 사람들 결국 은혜가 안 돼요. 다시 말씀드려요. 여러분이 고라의 사건, 고라 자손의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 가지 교훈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은혜롭고 평안한 가운데서 하나님 섬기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고 이런 따뜻한 어떤 그 소통, 아, 이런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거, 돼야 할 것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최선을 다해서 아, 초지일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직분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한까지 저는 여러분들을 섬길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부족한데요. 큰 욕심 없어요. 저를 목사로 부르셨으니 목사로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기도합니다. 아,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협력하면서 어, 더 멋지고 더 크고 아, 영향력 있는 그런 사역들이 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하고 저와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동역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데 우리를 부르셔서 귀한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충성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사랑하며 축복하며 협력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